안녕하세요. 마리의 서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100년 전에 쓰여졌지만 50년 동안이나 숨겨져 온 비밀의 책입니다. 바로 성공의 문을 여는 마스터 키입니다. 지은이는 찰스 해낼, 옮긴이는 김우열, 출판사는 샨티입니다. 이 책은 약 100년 전에 쓰여진 성공의 연금술을 가르치는 성공의 법칙과 원리, 테크닉을 자세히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책이 더욱 특별한 것은 성공과 영성을 모두 충족시키는 깊은 영성의 바탕 위에서 성공을 추구하는 고전적인 가치를 지니고 있다는 점입니다. 저자인 찰스 해넬은 세인트 루이스에서 15년간 사원으로 일하다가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자기 회사를 시작하고 이 책에 기록된 마스터 키의 시스템, 생각과 말과 행동을 실천함으로써 막대한 부와 성공을 이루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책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도 마리의 서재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마스터키 시스템이 무엇인가? 부가 부를 부른다는 말은 모든 면에서 진실이다. 가난이 가난을 부른다는 것도 마찬가지다. 마음은 창조적이다. 삶의 모든 경험과 상황과 환경은 습관적 혹은 지배적인 마음의 결과이다. 마음가짐은 반드시 생각에 의존한다. 그러므로 모든 힘과 성취와 소유의 비결은 어떻게 생각하는가에 달려있다. 이것이 참인 이유는 우리가 먼저 어떤 존재가 되어야만 행할 수 있고 그 존재의 역량만큼만 행할 수 있으며 게다가 존재란 생각에 좌우되기 때문이다. 소유하지 않은 힘을 쓸 수는 없는 법이다. 힘을 소유하는 유일한 방법은 힘을 의식하는 것이다. 힘을 의식하는 유일한 방법은 모든 힘이 내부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배우는 것이다. 내부에는 하나의 세계가 존재한다. 생각과 느낌과 힘의 세계, 빛과 생명과 아름다움의 세계가 비록 보이지 않지만 그 힘은 강대하다.
내부 세계는 마음의 지배를 받는다. 이 세계를 발견하면 모든 문제의 해결책, 다시 말해서 모든 열매의 씨앗을 얻게 된다. 또한 내부 세계를 다스리게 되면 힘과 소유의 모든 법칙을 다스릴 수 있다. 외부 세계는 내부 세계의 그림자이다. 외부에 나타나는 현상은 이미 내부에 존재했던 것이다. 우리는 필요한 모든 것에 대한 무한한 공급원, 무한한 힘, 무한한 지혜를 내부 세계에서 찾을 수 있다. 드러나고 개발되며 표현되기를 기다리는 공급원과 힘과 지혜를 말이다. 내부 세계에서 이러한 잠재력들을 인식하면 그것들은 외부 세계에서 형상화되어 나타날 것이다. 내부 세계가 조화로우면 외부 세계에서 조화로운 여건과 우호적인 환경과 모든 최상의 것들이 나타나게 된다. 내부 세계의 조화는 건강의 초석이요, 모든 위대함과 힘과 업적과 성취, 그리고 성공의 필수 요소이다. 내부 세계가 조화롭다는 말은 자신의 생각을 제어하는 능력과 어떤 경험을 했을 때 거기서 얼마나 영향을 받을지 스스로 결정하는 능력이 있다는 뜻이다. 내부 세계가 조화로우면 낙천적이고 풍요로워지며 내부가 풍요로우면 외부도 풍요로워진다. 외부 세계는 내부의 의식 상태와 환경을 반영한다. 내부 세계에서 지혜를 얻으면 그 세계에 감춰진 놀라운 잠재력을 알아보는 힘이 생기고 이러한 잠재력을 외부 세계에 실현시킬 능력도 갖게 된다. 내부 세계의 지혜를 의식하게 되면 마음속에서 그 지혜를 소유하게 되고 마음속에서 지혜를 소유하게 되면 완벽하고 조화로운 성장에 필요한 요소들을 실현시킬 힘과 지혜를 실제로 소유하게 된다. 내부 세계는 실질적인 장으로서 강한 사람이 용기, 희망, 열의, 자신감, 믿음, 신뢰를 만들어내고 이러한 자질들을 통해 선견지명을 개발하며 이를 현실로 바꿀 실질적인 기술을 터득하는 곳이다. 삶은 외부에서 덧붙이는 것이 아니라 내부로부터 드러나는 것이다. 외부 세계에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은 이미 내부 세계에서 우리가 가진 것이다. 모든 소유는 의식에 좌우된다. 언제나 이득은 모으려는 의식의 결과이고 손실은 흩뿌리려는 의식의 결과이다.
마음의 능률은 조화로움의 정도에 따라간다. 불안은 혼돈을 의미한다. 따라서 힘을 얻으려는 자는 반드시 섭리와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 우리는 외부의식에 의해 외부 세계와 연결되어 있다. 두뇌는 외부의식의 기관이고 우리는 중추신경계를 통해 몸의 모든 부분과 의식적으로 소통하게 된다. 중추신경계는 빛과 열과 냄새와 소리와 맛, 즉 오감에 반응한다. 외부 의식으로 바른 생각을 할 때, 외부 의식의 진리를 이해할 때, 중추신경계를 통해 몸에 전달된 생각이 건설적일 때 다섯 가지 감각은 유쾌하고 조화롭게 된다. 그 결과 힘과 생기와 모든 건설적인 힘이 몸에 쌓이게 된다. 그러나 바로 같은 외부의식을 통해서 온갖 고뇌와 질병과 결핍과 한계, 모든 불화와 부조화도 발생된다. 그러므로 외부의식으로 그릇된 생각을 하면 엄청난 파괴의 힘에 연결되는 셈이다. 우리가 내부 세계와 연결되는 통로는 잠재의식이다. 태양신경총은 잠재의식의 기관이다. 교감신경계는 주관적인 감각, 이를테면 기쁨, 두려움, 사랑, 감정, 호흡, 상상, 그리고 여타 모든 잠재의식적 현상을 다스린다. 우리는 잠재의식을 통해서 우주의 마음과 연결되고 우주의 무한한 창조력과 가까워진다. 이 둘, 외부의식과 잠재의식을 조화롭게 각각 기능을 이해하는 일이 삶의 커다란 비밀이다. 이것을 알면 외부의식과 내부의식을 조화롭게 할 수 있고 그리하여 무한함과 유한함을 조화롭게 할 수 있다. 미래는 완전히 우리의 통제하에 있다. 변덕스럽고 불확실한 외부 힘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다. 전 우주에 퍼진 유일한 원리인 의식이 모든 공간을 가득 메우고 본질적으로 어느 곳에서나 동일하다는 점은 누구나 인정한다. 이 원리인 의식은 전지전능하고 무소부재하다. 모든 생각과 물질이 그 안에서 존재한다. 그것은 삼라만상에 존재한다. 우주에는 생각할 수 있는 유일한 의식, 우주마음이 존재한다. 이것이 생각을 일으키면 그 생각은 그것이 일으킨 생각의 대상으로 바뀐다. 이 의식은 어디에나 존재하고 따라서 모든 사람의 내부에도 존재한다.
각 사람은 그 전지전능하고 무소부재한 의식이 외부로 표현된 것이다. 우주에는 생각할 수 있는 의식이 오직 하나만 존재하므로 우리의 의식은 우주의 의식과 동일하다. 다시 말해서 모든 마음은 하나로 연결된다. 이 결론은 벗어날 수 없다. 우리 뇌세포에 모이는 의식은 다른 사람의 뇌세포에 모이는 의식과 동일하다. 각 사람은 우주의 마음이 개별화된 존재이다. 우주의 마음은 정지된 상태 또는 잠재적인 상태의 에너지이다. 그것은 그저 존재할 뿐이다. 우주의 마음은 오직 개별화된 마음, 각각 사람의 마음을 통해서 외부 세계에 작용할 수 있고, 개별화된 마음은 오직 우주의 마음을 통해 창조할 수 있다. 둘은 하나이다. 한 사람의 사고 능력이란 우주의 마음에 작용하여 그것을 외부 세상에서 나타나게 하는 능력이다. 인간의식이란 결국 사고하는 능력을 말한다. 워커는 이렇게 말했다. 마음 자체는 미세한 형태의 정적인 에너지로 추정되고 여기에서 마음의 동적인 상태는 생각이라는 활동이 생겨난다. 마음은 정지된 에너지요. 생각은 움직이는 에너지다. 둘은 동일한 존재의 다른 양상이다. 그러므로 생각은 정지된 마음을 동적인 마음으로 전환함으로써 형성되는 진동하는 힘이다. 모든 특성들이 우주의 마음에 담겨 있고 우주의 마음은 전지전능 무소부재하므로 이 특성들은 모든 개인의 내부의 잠재적인 형태로 항상 존재하는 것이 틀림없다. 따라서 우리가 뭔가를 생각하면 그 생각은 그에 부합하는 어떤 조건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 그러므로 모든 생각은 원인이요, 모든 외부 조건은 결과이다. 이런 까닭에 원하는 조건을 만들기 위해서는 생각을 다스리는 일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모든 힘은 내부에 존재하며 절대적인 당신의 통제하에 있다. 이렇게 통제할 수 있으려면 정확한 지식을 갖추고 정확한 원칙을 자발적으로 훈련해야 한다. 이제 자명한 것은 이 법칙을 철저히 이해해서 생각의 과정을 다스리는 힘을 기를 수만 있다면 어떠한 조건에든 이를 적용할 수 있다는 점이다. 다시 말해서 당신은 만물의 근본, 바탕인 전능한 법칙과 의식적으로 협력하게 될 것이다.
우주의 마음은 존재하는 모든 원자의 생명이다. 모든 원자는 더 많은 생명이 발현되게 하려고 끊임없이 노력한다. 모든 원자에는 의식이 있고 각각은 자신들이 창조된 목적을 실현하고자 분투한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외부 세계에서 살아간다. 내부 세계를 찾는 사람은 소수이다. 그러나 외부 세계를 만든 것은 내부 세계이다. 내부 세계는 창조의 힘이 있다. 외부 세계에서 얻어지는 모든 것은 당신이 이미 내부 세계에서 창조한 것이다. 이 책을 읽으면서 당신은 외부 세계와 내부 세계의 관계를 이해할 때 어떤 힘을 갖게 될지 깨닫게 될 것이다. 내부 세계는 원인이요, 외부 세계는 결과이다. 결과를 바꾸려면 원인을 바꾸어야 한다. 당신은 곧바로 이것이 매우 급진적이며 남다른 생각임을 알게 될 것이다. 사람들은 대부분 결과에 노력을 기울여 결과를 바꾸려고 한다. 그렇게 해봐야 그저 한 가지 고뇌가 다른 형태의 고뇌로 바뀔 뿐임을 알지 못한다. 불화를 제거하려면 원인을 제거해야 한다. 원인은 오직 내부 세계에서만 찾을 수 있다. 모든 성장은 내부에서 나온다. 이는 자연이 증명해준다. 식물과 동물, 인간은 모두 이 위대한 법칙에 살아있는 증거이다. 외부 세계에서 힘을 구하는 일은 오래전부터 계속되어 온 잘못이다. 내부 세계는 무한한 공급의 샘이고 외부 세계는 강으로 흘러가는 배출구이다. 받아들이는 능력은 이 우주의 샘을 인식하는 정도에 따라서 달라진다. 각 사람은 그곳에서 흘러나오는 무한한 에너지가 배출되는 하나의 통로이다. 인식이란 하나의 정신작용이다. 따라서 정신활동이란 개인의 마음과 우주의 마음 사이에 일어나는 작용과 반작용이다. 우주의 마음은 삼라만상에 존재하면서 동시에 그것들의 생명을 주므로 이러한 작용과 반작용이 곧 인과의 법칙이다. 그러나 인과의 법칙은 개인의 마음이 아닌 우주의 마음이 통제한다. 이것은 외적 기능이 아닌 내적 과정이며 그 결과는 무한히 다양한 조건과 경험으로 나타난다.
생명을 표현하려면 마음이 존재해야 한다. 마음이 없이는 무엇도 존재할 수 없다. 존재하는 만물은 그것을 창조하고 끊임없이 재창조하는 기본 원료가 하나의 형태로 표현된 것이다. 우리는 마음의 원료라는 광활한 창조성의 바다에서 살아간다. 마음의 원료는 영원히 살아서 움직인다. 가장 민감하기도 하다. 이것은 마음의 요구에 따라 외부 형상으로 나타난다. 생각은 이 원료가 외부로 표현되기 위한 틀 혹은 꼴을 만든다. 어떠한 법칙이든 실제로 적용되기 전에는 가치를 창출할 수 없음을 기억하고 이 법칙을 실질적으로 이해하면 가난이 부로, 무지가 지혜로, 불화가 조화로, 압제가 자유로 바뀔 것임을 기억하라. 물질적, 사회적 관점에서 이보다 더 큰 축복은 결코 있을 수 없다. 이제 적용해보자. 방해받지 않고 혼자 있을 수 있는 방을 정하라. 곧바로 편안하게 앉되 축 처지지는 마라. 생각은 흐르는 대로 두되 15분에서 30분 정도 전혀 움직이지 말고 앉아 있어라. 3, 4일 혹은 일주일 정도 이 과정을 반복하면서 육체를 완전히 통제할 수 있게 하라. 어떤 사람에게는 쉽겠지만 대다수 사람에게는 매우 어려울 것이다. 그러나 몸을 완전히 통제하는 일은 다음 과정으로 넘어가기 전에 반드시 해내야 할 부분이다. 다음번에는 다음 단계를 위한 지침을 제시하겠다. 그동안 이것을 완전히 터득하지 않으면 안 된다. 질문과 대답. 외부 세계는 내부 세계와 어떻게 연관되는가? 외부 세계는 내부 세계의 그림자이다. 모든 소유는 무엇에 의존하는가? 모든 소유는 의식에 의존한다. 개개인은 어떻게 외부 세계에 연결되는가? 개개인은 외부 의식을 통해서 외부 세계와 연결된다. 두뇌는 외부 의식의 기관이다. 인간은 우주의 마음과 어떻게 연관되어 있는가? 인간은 잠재의식을 통해 우주의 마음과 연결되어 있다. 태양신경총은 잠재의식의 기관이다. 우주의 마음이란 무엇인가? 우주의 마음이란 존재하는 모든 원자에 깃들인 생명의 원리이다. 개개인이 우주의 마음에 작용하는 방법은 무엇인가?
개인의 사고력은 우주의 마음에 작용하는 능력이고 그것을 외부에 나타나게 하는 힘이다. 이러한 작용과 반작용의 결과는 무엇인가? 이러한 작용과 반작용에 따라 원인과 결과가 만들어진다. 모든 생각은 원인이요, 모든 조건은 결과이다. 어떻게 해야 조화롭고 바람직한 여건을 얻을 수 있는가? 조화롭고 바람직한 여건은 바른 생각으로 얻을 수 있다. 모든 불화와 불협화음, 결핍과 한계의 원인은 무엇인가? 불화와 불협화음과 결핍과 한계는 그릇된 생각의 결과이다. 모든 힘의 근원은 무엇인가? 모든 힘의 근원은 무한한 공급의 샘인 내부 세계이고 개개인은 이 무한한 에너지가 배출되는 하나의 통로이다. 어떤 대상이나 목적을 분명하게 생각하고 있으면 눈에 보이는 실체로 나타나는 것은 시간 문제일 뿐이다. 항상 비전이 앞서 있고 그 비전이 그대로 현실로 나타난다. 릴리언 화이팅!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